예, 안녕하세요. 학부모 입시교실 그 세 번째 삼, <clears throat> 삼 차 주제로 어, 서류 평가하고 면접에 대한 얘기, 그리고 경쟁률에 대한 얘기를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학생부 종합전형 찍은 거는 전반적으로는 <clears throat> 평가 방법과 평가 요소에 대한 얘기들, 그리고 어, 학교별 학생부 종합전형에 대한 분류 뭐 이런 것들 얘기를 했고, 자, 이번 시간에 해야 될 건 뭐냐면 전체적으로 학생부 종합전형에서 어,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죠. 서류 평가 방법, 그리고 면접 평가. 그리고 전반적으로는 대학에서 실질적으로 서류 평가, 면접 평가할 때 어느 정도의 어, 인원을 들이고 어느 정도 품을 들여가지고 하는지 그런 것들에 대해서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대표적인 학교인 서울대의 그 신축 면접의 문제들, 인문계열과 자연계열 문제들 보고 어, 어떻게, 음, 어떤 문제들이 주로 나오는지 그런 것들에 대해 좀 살펴보도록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편하게 얘기하면 일단 우리가 서류평가라고 얘기하는 학생부 종합전형의 평가 방식은 가장 큰 거는 일단 대학마다 서류평가 방법에 대한 것들은 정해진 건 없어요. 다 다르다 이렇게 봐야 되는데, 다 다르지만 전체적으로 대학평가에서 서류평가를 할 때 방법 자체를 다 뭐 무시하고 찍고 그러진 않으니까요. 어, 그런 부분들은 뭐 다섯 단계, 일곱 단계 이런 식으로 평가하니까 그런 것들은 좀 살펴보도록 하고요. 자, 일단 서류 기반 면접 문항 평가 배점, 뭐 학업 역량, 학업 태도, 개인적 소양 뭐 이런 것들인데 상중하 단계로 이렇게 나누는 경우도 있고요. 뭐 학업 역량은 뭐 답변의 일관성, 진실성, 그 다음에 평가 단계에서는 핵심 내용 추출 능력, 답변의 정확성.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자료를 보고 답변하는 거랑 학생부만 가지고 답변하는 건 다른데, 학생부에서도 학업 역량을 구할 수 있고 <clears throat> 서류이죠. 문제들을 통해서도 학업 역량을 찾을 수 있죠. 그것들을 전체적으로 봤을 때 어, 학업 역량이라는 거는 여기 나와 있는 내용들을 가지고 판단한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고, 상중하로 나타내는 데도 있지만 뭐 다섯 단계, 일곱 단계로 표시하는 학교들도 있으니까요. 그 다음에 학업 태도, 그 다음에 개인적 소양 역시 내용들 한번 읽어보시면 될 겁니다. 자, 디비 자체인데요. 이게 보통 서류 평가할 때 어떤 특정 학교의 방법이라고 알려져 있어요. 그래서 그 뭐 이 고등학교가 본교 지원 정보 이런 것들은 다 사라지겠죠, 이제. 왜 그러냐면 어, 나중에는 알 수 있게 되지만 일단 평가 자체에서 봤을 때는 이 학생이 어느 학교인지가 다 지워진 상태로 가니까 어, 그런 것들은 좀 지워지는 형태인데, 여기서 보면 어, 평가하는 거죠. 클릭하고 클릭하고 읽으면서 그렇게 되겠죠.
자, 그래서 서류는 다 일, 일일이 읽지는 않겠죠, 시간상. 한 명의 사정관이 뭐 하루에 뭐 열다섯 명에서 이십 명 정도 검토를 한다 이렇게 볼 수도 있는데, 어, 학교마다 달라요. 그 전임과 위촉이 다를 것 같다. 통상적으로 전임하고 위촉사정관은 백 명 전후이고, 고려대 같은 경우 예를 들면 전년도 지원자가 이만 삼천 명 정도 됐으니까 한 사람이 뭐 한 이백 명, 삼백 명 정도 보겠죠. 한 명의 사정관이 하루에 열다섯 명, 이십 명 검토하는 거는 교차할 때의 문제예요. 교차할 때. 한 학생을 두 사람이 검토를 해야 되니까 실질적으로 이만 삼천 명의 품이 들어가는 게 아니라 사만 육천 명의 품이 들어가는 거죠. 사만 육천 명 정도의 인력이 들어가는 거죠. 왜냐하면 한 학생에 두 명이 평가를 내야 되니까 이 사람들이 맡아야 될 사람들이, 음, 학생 수가 굉장히 많은 거죠. 그러니까 하루에 열 명 이 정도씩 맡아도 사, 오십 일 정도를 해야 되는 상황이 벌어지는데, 전임 입학사정관들은 굉장히 많이 해야 돼요. 왜냐하면 위촉사정관이라 불리는 교수사정관들이 서류 검토 일일이 다 안 하는 경우도 있으니까요. 전임 기관 사정관은 평가기간 중 계속 평가가 가능하나 위촉사정관은 단기간의 평가에 참여함으로 평가의 질을 담보하기 어렵다. 이거는 제가 만든 게 아니라요. 이천십구 년도에 발표한 서울 지역의 각, 어, 학생부 종합전형 열세 개 대학의 평가를 했던, 어, 교육부의 자료입니다. 여기 보면 사정관 일 인당 그 검토 지원자 평균이 이천십오 년에는 백오십칠인데 평균이니까, 그리고 여기에는, 어, 지원자 수를 봤을 때, 그, 그리고 사정관 수를 봤을 때, 전임 사정관들은 백팔십팔 명 정도 평균이니까요. 학교당. 그럼 이 사람들 같은 경우는 뭐, 나눠서 얘기를 하면, 이 사정관 수가요, 열세 개 대학으로 계산을 해보면, 어, 한 학교에 열다섯 명 정도? 열에서 열다섯 정도 있고, 어떤 학교 이십 명 정도 되겠죠. 그리고 위촉사정관은 이렇게 계산해보면 한 학교에서 오륙십 명 정도. 그래야 팔십 명, 구십 명이 나올 거 아니에요. 열세 개 대학에서 천백 명 정도니까. 음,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죠. 그리고 이 사람들이 검토하는 학생들 이렇게 수가 나오는 거죠. 평균만 가지고는 할 수 없고요. 전임 사정관들이 굉장히 많이 한다 이렇게 봐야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면접에 대한 얘기입니다. 서류 기반 면접인데요. 진로활동이나 행동특성 종합 의견 갖고도 문제를 만들 수 있다. 이게 보통 면접이 있는 학교에서 쓰는 학생부 종합전형의 서류 기반 면접에 대한 얘기입니다. 자, 그 다음에 면접은 한 학생당 면접평가 시간은 십이 점 삼 분 이렇게 돼 있는데요. 이거는 다 다르죠. 의대 같은 경우는 상당히 길고요. 그 다음에 일반적인 대학들은 이거보다 좀 짧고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면접평가, 평가 대상자 및 면접관 수, 면접시간 이렇게 나와 있죠. 자, 이게 꼭 면접관 수가 많다 적다는 의미가 없는 게 이건 해당 교수들이 들어가기 때문에요. 입학, 일반 입학사정관들이 들어가는 거는 서류 확인 면접이나 이런 것들. 중앙대학교는 다빈치 인재 면접 전형 같은 경우는 서류 평가에 참여했던 면접사정관, 면접관이, 어, 사정관이 나중에 면접도 보는 경우가 가능하다고 하는데, 일단 서울대나 다른 대학들은 교수 사정관들이 들어가니까 이 교수님들이 들어가서 하는 거니까 면접관 수는 늘었다 줄었다 하는 거죠. 이건 알아둬야 되고, 그 면접 시간이라는 것도 사실은 십 분 정도 전후 이렇게 보통 많이 하는데 이십 분 하는 학교도 있고, 뭐 의대 같은 경우는 한 시간 하는 학교도 있으니까 평균의 의미는 크지 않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간단한 예를 들면 수험 대기실에서, 어, 면접 대기하고 면-, 좀 다 준비실 이동을 하죠. 어떤 서울에 있는 대학에 대한 얘기예요. 답변 준비하고 고사실 이동해서 면접 보고 퇴실한다. 이게 일반적인 대학의 방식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서울대학교 심층 면접의 사례입니다. 인문계열 문제인데요. 말로 하는 논술이라고 봐야 되겠죠. 플루타르크 영웅전을 썼던 플루타르크에 대한 얘기를 쭉 썼고, 밑에 효율적인 지성의 체제에 나오면서 결국 그 소위 말해서 암과 지식, 그죠? 암, 지식, 이런 지식과 관련된 것들, 안다는 건 무엇이냐, 또 이런 것들이 지식이라는 것이 결국 미신과 무엇이 다르냐, 그러니까 지식과 지식 아닌 것들에 대한 것들, 이런 부분에 대한 얘기들에서 학생들에게 어떤 묻는 거죠. 결국. 그래서 문제 일과 문제 이는 설명하시오, 반박하시오 이렇게 되는데, 보통 일반적인 대학에서 보는 면접 문-, 논술 문제들을 면접으로 옮겨왔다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자연계는 수학이나 과학은 완전 문제풀이입니다. 이게 화학에 나왔던 내용인데요. 메탄올에 대한 얘기, 메탄 산화 반응에 대한, 산화 환원 반응에 대한 것들은 화학 교과서에 나오는데, 이게 전체적으로 조금 난이도가 높은 것들을 통해서 읽고 답변하는 건데, 어, 화학이나 생명과학이나 화학 또는 선택할 수 있는 그런 식의 문제들이 나올 때는 준비를 좀 하겠죠, 이쪽에 대해서. 자, 이건 대학들 면접 유형입니다. 경희대 네오르네상스 서류 제시문 둘 다 나온다. 고려대 학생부 이제 추천 전형은 없어졌죠. 그러니까 학업 우수는 서류와 제시문인 면접이다. 두드림 전형은 서류 전형이고, 서울대 지규는 서류 전형이고, 서울대 학생부 종합은 일반 전형인데 문제풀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죠. 자, 이걸 잘 보면 아, 이렇게 흘러간다 생각하면 돼요. 여기서 고려대 학교장 추천 정도만 지우면 나머지 비슷하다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자, 서류 평가는 이제 일반 교수 사정관하고 면접 일반적인 전임 사정관이 다릅니다. 전임 사정관님들이 좀 더 많이 하는 편이고요. 그 다음에 교수 사정관님들은 그거보다는 좀 적게 하는 편이라고 보셔야 되고, 서류 평가에서 전임 사정관들의 역할이 크죠. 경험이 많다 보니까 학생들 서류 보고 평가하는 게 상당히 빠르고 정확할 수밖에 없고, 한양대처럼 뭐 세 명, 네 명이 달라붙어서 평가한다 그러면 지원자들을 한 사람이 맡아야 될 지원자의 수가 굉장히 많아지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예를 들면 한 사람이 한 명씩 그냥 한 명이 평가한다 그러면 예를 들면 뭐 만 명 지원했는데 백 명이 한다 그러면 한 사람이 백 명씩 맡으면 되는 거죠. 사정관이 백 명, 지원자 만 명이면. 근데 이제 그렇지 않죠. 보통 두 사람, 세 사람씩 달라붙어가지고 평가를 한다 그러면 그 한 명에 대해서 곱하기 삼이 되는 거죠. 평가할 사람이. 그러면 사정관이 백 명이고 만 명이 지원한다 그러면 백 명 담당한다 생각하면 안 되겠죠, 이 사람은. 자, 이렇게 생각해서 판단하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놓고 봤을 때는 그 면접 문제 같은 경우는 면접 자체에 학교마다 차이가 있는데 면접관들이 보통 평균적으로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하지만 의대는 좀 더 많고 일반 대학은 좀 짧은 대학도 있다. 교대도 길죠. 평균은 의미가 없어 보입니다. 그리고 면접 방식, 아, 그렇게 되는구나. 아까 보셨죠? 뭐 경희대는 어떻고 동국대는 어떻다. 학교마다 특성이 있기 때문에 학생부 종합전형에 대해서 우리가 기본적인 걸 설명하는 이 영상에서는 아주 자세하게 딥하게 들어갈 수는 없어요. 그러니까 전체적인 내용도 쭉 보고, 아, 면접과 서류평가는 어떤 식으로 얼마만큼의 시간을 소요해서 그 진행되고, 어, 그 다음 평가되는가에 대한 것들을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 정도로 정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다음에 만나요.